그러면 이제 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앞 스피커를 마에스트로 이제 육 인치 two-way를 넣었죠. 이브이. 그러면 이제 한번 아까 그대로 들었던 걸 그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My baby caught the train.
어, 베이스가 확실하게 이게 지금 한 오십 헤르츠에 가까운 low 주파수가 부드럽게 약간 저 밀도도 있으면서 이렇게 잘 들리집니다. 그리고 아까 팔십에서 백 헤르츠의 그, 그 소리, 그 악기의 그 주파수 소리가 아닌 그 음악적인 그 소리가 아닌 그 안 좋은 느낌의 소리가 강하게 났지 않습니까? 예, 그게 좀 더, 좀 사라지고, 어, 이렇게 미드레인지 소리도 조금 더 이제, 어, 또렷한 느낌을 받습니다. 또 다른 음악, 아까 들었던 거 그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크라이말로. 공간감은 아까보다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습니다. 아까 원래 오이엠도 공간감이 좋았는데 지금은 공간감이 좌우로 많이 넓어졌습니다. 베이스는 아까 그 듣기 싫은 그 팔십 헤르츠, 백 헤르츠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저 그, 그 이하의 육십 헤르츠 이하의 low bass가 지금 재현이 됩니다.
Is strong. So it goes. I always think about
어, voice도 약간 대시보드 표면, 여, 상단 표면 쯤에 걸려 있습니다.
you. Me start saying I'm crazy to have left you.
그 소리도 조금 더 오밀조밀 좀 짜임새 있게 그 골고루 들리고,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 약간 저 여운 있는 low bass가 살짝 놓아줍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You've got a life
이 사람 목소리, 아까는 이제 mid bass 중저음과 그 이하의 베이스 소리는 영 안 좋았는데 지금은 어, 이 정도면 엄청 좋다 이런 수준이고, 중고음은 아까 들을만 했습니다. 근데 지금 중고음 아까보다 훨씬 더 약간은 좀 차분하면서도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Getting used to being
공간감이 엄청 좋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좋습니다.
'cause I'm still.
아까는 voice가 보통 이제 모니터 뒤편에 이, 이 수준에서 났는데 지금은 요 위에서 이게 넓게 납니다. 좋습니다. 베이스의 그거 duration도 느끼지고 또 다음 곡. 그 아까 어, 그, 그 스피커를 교체하기 전에 그 사운드하고 똑같은 이제 그 트랙을 틉니다.
I've loved you for a long, long time.
근데 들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이것도 되게 좋습니다. 공간감이 엄청 좋았습니다. 원래 공간감도 좋았는데 오이엠 스피커도 이 공간감이 더 좋아졌습니다.
Don't matter how it all went
차, 차의 그 좌우 크기를 훨씬 벗어난 소리.
I don't believe that time can heal this wound I'm speaking of.
일단은 그 모니터 뒷쯤에서 나던 voice 악기 소리가 지금은 대시보드 표면에 걸려 있다는 거.
There ain't no no cure, there ain't no cure.
전체적인 밸런스도 좋습니다.
Have you seen the well-to-do up and down Park Avenue on that famous thoroughfare with their noses in the air? High hats and arrow collars, white spats and lots of dollars, spending every dime for a wonderful time. Now if you're blue and you don't know where to, why don't you go where fashion's
듣기 싫은 소리가 없습니다. 지금은. 아까는 계속 그 스피커, 오이엠 스피커 때는 어, 중저음과 베이스 소리가 어, 음악적인 분위기가 아니고 그냥 그 소리, 일반적인 그 정보, 뭐 우리가 뭐 어떤 소리, 음악 소리가 아닌 그냥 소리일 뿐인데 지금은 음악 소리,
putting on the different types who wear a day coat, pants with stripes and cutaway coat, perfect fit, putting on the strolling up the avenue so happy, all dressed up just like an English chappie, looking very snappy.
그것도 괜찮은 음악 소리입니다.
Come, let's mix where Rockefellers walk with.
전체적으로 다 좋습니다. 요거는 너무 소리가 좀 크네. 요거는 원래가 베이스가 쿡쿡 집박는 소리인데 아까 같으면 듣도 못 했을 지금 듣기 좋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 약간 딱딱한 느낌 있죠. 이만큼 딱딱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 괜찮고, 이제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원래 이런 음악은 오이엠 저 알갈이 수준에서 소화하기 힘든 음악입니다. 근데 잘 나옵니다. 그런 대로 잘 나옵니다.
그래도 베이스가 더 이렇게 딱 그 이렇게 멍하거나 무겁거나 그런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 요것도 베이스가 이제 킥 베이스가 딱딱한 베이스인데 전체적으로 이제 생생한 느낌, 생생한 느낌은 없지만은 다 듣기, 어, 예, 그런 대로 다 듣기 좋습니다. 공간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되고, 다음에 뒷스피커를, 어, 오이엠 스피커가 지금 바로 뒷스피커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여기에 있는데, 그러면 어떤 현상이 있느냐 하면은, 어, 앞, 요 헤드레스트가 여기지 않습니까? 뒷스피커가 여기고 앞 스피커는 저 앞쪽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청취자에 기해서 앞 스피커 쪽은 한 일 미터 넘고 한 일 점 이사 미터 되고, 요 뒷스피커는 일 미터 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뒷스피커가 더 가깝죠. 요 헤드에서, 요 청취자의 청각 위치에서. 그러니까 뒷스피커를, 어, 좀 이제 coaxial이라도 좀 저가형이라도 하나 넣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좋아집니다. 그냥 그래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요런 거는 좀 베이스가 또 다른 거 한번 들어보고, 이거 소화하기 힘든 음악이죠. 레베카 피존.
There is a rose in Spanish.
요거는 뭐 소화가 안 됩니다. 좀 전에 그 음악은 일반적인 시스템이 소화하기 힘든 기거든요. 요, 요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low bass가 조금 더 많이, 오이엠 기기의 특징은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어, 근데 요 스피커가 이제 이게 그 제품 값이 구십육만 원짜리죠. two-way, 어, 마에스트로. 근데, 어, 원래 이 오이엠 그 삼성 SM7 LE 이, 이 모델이, 어, 베이스가 너무 안 좋았죠. 중저음도 안 좋았고, 어, 그래도 공간감은, 공간감이 좀 좋은 거 빼고는 다 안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러한 이제 특징에서 많이 벗어난 소리가 나고, 특히 그 베이스는 베이스다운 악기가 들어갔을 때 표현을 어느 정도 잘 해낸다는 것과, 그리고 어, 좌우 공간감도 그 오이엠 스피커 때보다는 훨씬 넓어졌다는 거, 어, 그리고, 어, 오이엠 스피커 때는 중고음은 들을만 했는데 그 들을만 했던 그 중고음의 그 대역도 지금은 훨씬 더 좋게 들린다. 또 특히 또 밸런스가, 어, 이게 밸런스라는 것이 저음, 중저음, 중음, 고음 이러한 그 레벨이 어느 정도 잘 맞아졌다 이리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그 SM7 LE 어, 스피커 그 알갈이, 프론트 알갈이에 대한 작업과 이, 이 차량의 그 단점, 그 스피커 그 장착 그 돼 있는 그거 그 아데링 그쪽에 어, 공, 공간하고, 그리고 이 빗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는 차종인데 빗물 배수로가 어, 다른 차종에 비해서는 어, 좋지 않다, 원활하게 빠지지 않는다. 그래서 그걸 개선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스피커 알갈이를 하기가 간단한 차는 아니죠. 구조가 어, 아데링 자체가 모양도 특이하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어, 알갈이 하게 됐을 때 어, 개선해야 될 부분과 또 그 알갈이를 하는 아데링을 대는 그 요령, 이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차량은 어, 옵션이 없습니다. 센터 스피커도 없고, 앞에 어, 백미러 쪽 필러 쪽에 고음하고 어, 도어 하단에 육 인치, 뒤에 육 인치 풀 레인지입니다. 그럼 스피커가 총 고음하고 포함해서 여섯 개가 다죠. 어, 그런데도 이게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리 잘 나는 것 같은데,
저 달이.
요 이제 요 일 번 이거 한번 들어보고 볼륨을 조금.
My baby caught the train, left me all.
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고음도 이렇게 사사한 느낌이 없고, 특히 베이스가 음량은 로우 베이스 부드러운 소리는 안 나고 좀 한 팔십 헤르츠, 백 헤르츠 좀 그 이렇게 듣기 싫은 베이스가 많이 나죠. 그 중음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량 스테이지의 그 공간감은 좋습니다.
My baby brought a ticket, long as
Letting go is always so much harder.
중저음과 베이스가 이렇게 좀 딱딱한 느낌, 이게 이제 그 사운드적인 느낌이 아닌 그냥 소리의 일반적인 저 정보 전달에 필요한 소리, 그 사운드의 표현이 좀 부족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중음 고음은 그런 대로 또 괜찮습니다. 지금 씨디를, 씨디로 해 듣고 있습니다. 요 씨디로 해서 베이스가 좀 딱딱합니다. 이게 물체를 때리는 그런 소리 납니다. 이게 푸근한 부드러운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야 되는데, 이게 악기에서 나는 베이스 소리, 악기에서 나는 악기다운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악기에서 나는 소리가 아닌 그냥 물체에서 나는 그런 베이스. 근데 중음하고 고음 쪽은 괜찮습니다. 근데 공간감이 좋습니다. 공간감이. 다른 걸 한번 또 들어보고. 공간감은 되게 좋습니다. 좌우 넓이.
I've loved you
근데 스테이지의 높이, 사람 목소리 이런 거는 요 모니터 부분에서 납니다.
no, don't matter how it all went wrong.
이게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게 음악을 듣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 전, 전반적으로 녹음이 좀 잘 된 음악을 듣는 기거든요. 이게 씨디로 해가지고
Have you seen the well-to-do up and down Park Avenue on that famous thoroughfare with their noses in the air? High hats and arrow collars, white spats and lots of dollars, spending every dime for a wonderful time. Now if you're blue and you don't know where to go to, why don't you go where pleasant
중음 고음 소리 정도는 이제 들을만한데, 중음 고음 정도는 들을만한데, 저 중저음하고 베이스가, 이 베이스가 툭툭 이게 어디 뭐 큰 몽둥이로 나무를 치는 것 같은 그런 소리. 아무튼 중저음 또 베이스가 좀 취약하다. 중음고음은 이제 들을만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어 스피커 교체를 하고 나서 음악을 들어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현재 에스엠 세븐 이브이 이 차의 그 장점은 스피커 개수가 어, 적은데도 불구하고 좌우 공간의 넓이, 공간감이 좋습니다. 일단 고음에서 나는 그 음영역의 주파수 영역이 부족해서 그런지 그 모든 악기 소리가 대시보드 이게 표면 위까지는 안 옵니다. 이게 어, 모니터 뒷 요 수준에서 어, 아랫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게 어, 이제 고음 스피커를 교체했을 때 어, 소리가 조금 더 위로 올라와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이제 작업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She's doing me wrong.